우리 할렐루야 성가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주간은 폭우로 피해가 극심했습니다. 졸지에 집을 잃어버리고 또 가족을 잃어버리고 그 가운데 어려움에 처한 우리 수재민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긍휼하심이 함께하시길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의 크신 사랑, 여러분 가정과 가정 위에 또 여러분 삶 위에 가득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고대 유럽을 제패한 알렉산더 대왕에 대하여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느 날 알렉산더 대왕이 목욕하다가 그만 독벌레에 물려 온몸이 불덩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름 있다는 의사들을 불렀지만은 다 허사였습니다. 이때 빌립이라고 하는 의사가 대왕에게 와서는 자기가 치료해보겠나라고 자청하게 되었습니다. 대왕을 진단한 이 필립은 이 병은 너무나도 위험하기 때문에 아주 독한 약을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면서 약을 만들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병사가 급히 일선에서 싸우고 있던 파르메니오 장군의 편지를 이 대왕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그 편지를 받아 읽어보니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왕이시여, 그 빌립이라고 하는 의사를 조심하십시오. 그는 페르시아 나라의 간첩입니다. 대왕을 죽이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기회를 노리고 있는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이 편지를 받고 한참 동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모르는 필립은 집에서 약을 만들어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이 약사고를 받아주면서 필립에게 그 편지를 내어 주었습니다. 내가 이 약을 마시는 동안에 자네는 이 편지를 읽어보게 하고는 대왕은 그 약을 다 마셨습니다. 필립은 그 편지를 읽어내려가면서 두 손이 떨렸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자신의 충정이 역적으로 몰릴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필립이 대왕께 물었습니다. 폐하, 그런데 어찌하여 폐하는 제가 만든 약을 드셨습니까? 그러자 알렉산더는 내 목숨을 자네에게 맡겼으니 나는 자네를 무조건 믿기로 했다네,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서 이 알렉산더 대왕은 자신의 믿음대로 병이 깨끗하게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의사 필립에 대한 그 믿음이 자신을 살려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믿음을 우리가 갖는다라고 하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보다는 의심 그리고 불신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풍조가 그러합니다. 근데 프랑스가 나온 위대한 수도자로 샤를르 드 푸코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 이분의 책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는 1858년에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크에 태어났는데 어린 나이에 아버지 어머니를 여의면서 기독교의 신앙의 길을 거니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가 젊은 시절에 육군 사관학교에 진학해서는 장교가 되어 북아프리카에서 일어난 반란군 진압에 투입이 됩니다. 거기서 그는 상관의 명령에 따라서 반란군의 심장을 겨누어 총을 쏘면서 그때 인생에 대하여 큰 회의를 느끼게 되고 군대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모로코를 여행하던 중에 그곳에서 있는 이슬람 교도들의 아주 깊은 신앙의 삶을 보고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기독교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수도원 생활을 거쳐서 그의 나이 43세 1901년 선교사로 그 당시 세상에서 가장 버림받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하는 아프리카의 사하라의 베니아스 알페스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1916년 12월 한 토착민이 쏜 총에 맞아 숨질 때까지 15년간 그곳에서 원주민들하고 더불어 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전합니다. 이 푸코 선교사는 이 사하라에서 복음을 전하며 겪었던 일들을 이제 기록한 사하라의 불꽃이라고 하는 전기를 남기게 되었는데, 그 책 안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우 중요하고 참으로 인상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고 있습니다.
그 질문은 이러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무엇이 제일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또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는 것이요, 더 나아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산 대표적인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하박국입니다. 그는 그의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형편과 처지일지라도 이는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께 찾아와서는 하나님은 빛을 만드시고 좋으니라 하셨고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는데 어째서 사람을 만드실 때는 사람을 보니 좋았더라 라고 직접적인 표현을 쓰지 않으셨습니까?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나는 빛과 땅과 하늘을 만들 때는 완성품으로 만들었으나 인간을 만들 때는 완성되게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은 인간의 완전함을 스스로에게 맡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란 지어져가는 존재, 곧 자기를 완성해가는 존재, 이렇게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자기를 완성해가는 그 방법에는 매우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라고 하는 비밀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주의 인도하심 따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밝혀주는 우리 인간이란 자신의 부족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미완성품에서 완성품으로 되어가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위대한 신학자 어거스틴은 그래서 인생에 관해 말하기를 우리의 앞날은 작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꿈과 비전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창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바로 이 같은 이해가 오늘 본문으로 정한 이 잠언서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3장 특별히 5절로 6절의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을 쉬운 공동번역으로 제가 다시 한번 봉독을 해드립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믿어라. 잘난 체하지 말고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께 여쭈어라. 그가 너의 앞길을 곧바로 열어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으로 정했습니다마는 함께 읽은 이 개역성경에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이 공동번역에서는 너의 길을 열어주시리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원문에 보니까는 길을 만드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곧 창조주 하나님은 광야에도 길을 만드시고 열어주시고 바다에도 길을 만드시고 열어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칠흑같이 어둡고 사방이 막힌 것 같아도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길을 내어주시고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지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잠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길이 있다 또는 없다를 염려하기 전에 이렇게 길을 만드시는 분, 길을 열어주시는 분, 길을 지도하시는 분인 하나님을 우리는 언제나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 앞에서 먼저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는 사실 염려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삶을 사는 많은 이제 인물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고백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 한 사람이 다름이 아닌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아닌가 합니다. 창세기 37장에서부터 나오는 이 요셉은 17살 너무나도 철부지 나이에 그것도 가장 가까운 형들에 의해서 그만 애굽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렸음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황량한 사막을 낙타의 꼬리를 붙들고 처량하게 팔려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무나도 비굴한 운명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미루어 짐작하건대 그러한 처지에 이 요셉은 어떠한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그 속에 무슨 장래가 있었겠습니까? 자신이 처한 현실에 그는 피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은 이 요셉은 그 모든 슬픔과 분노를 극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에게 큰 꿈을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자신의 모든 미래를 온전히 의탁했습니다. 노예 생활 중에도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졌지만은 이 요셉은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모든 시험을 이겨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그 놀라운 길을 내어 주셨습니다. 결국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의 앞길에는 형통한 역사가 있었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참으로 은혜의 삶을 그는 이루어 갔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새롭게 지도해 주시는 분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결코 실망하지 아니하며 요셉처럼 형통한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생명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동번역에서는 이를 잘난 체하지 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는 의외로 잘난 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의 지식과 경험이 마치 대단한 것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것 같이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은 어리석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어리석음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내 자신의 한 치 앞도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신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특히 누가복음 12장에서 너무나도 의미심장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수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잘난 체하지 말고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께 여쭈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여호와께 여쭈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소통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란 무엇입니까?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해주는 지혜입니다. 그래서는 그 본질적인 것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할 때 바로 그것이 성공하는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하나님께 여쭈어서 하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참 인생의 성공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드린 첫 번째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말씀이 뭡니까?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여쭈어 하늘의 지혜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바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시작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이 우리가 기도한들 뭐 하겠습니까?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 여시고 만드시는 길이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하여 가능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5절에서 말씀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시편 55편 22절의 말씀입니다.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라. 잠언 16장 3절의 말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맡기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리고 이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순종을 의미합니다. 내 마음대로 했을 때는 내가 책임을 져야 하지만, 그러나 말씀을 따랐다면 하나님에게 책임이 있기에 우리는 그 안에 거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순종하는 사람은 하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할 줄 모르는 사람은 언제나 근심과 고민과 걱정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교회의 미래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너무나 골치가 아팠다고 합니다. 그래서는 그런 걱정과 염려가 자신을 누를 때마다 루터는 창가에 앉아서 이러한 기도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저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세상이고 하나님의 교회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 하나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는 정말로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아의 아버지 무려 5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조지 뮬러가 어둠에 이제 닥쳤을 때마다 늘 현재 당하고 있는 문제 그대로를 하나님께 일일이 설명을 올리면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함께하여 주시며 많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곧 말씀이 끝나면 찬송가 406장을 부르게 될 텐데, 이 406장을 작사한 엘렌 모르시가 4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자신의 일생을 주께 맡겼더니 주께서 영원하신 팔로 함께 하셔서 항상 붙들어 주셨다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37편 5절로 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곧 성경은 너의 인생은 너가 책임져라 하지 않으시고 너의 인생을 주께 맡기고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이왕 신앙생활 할 바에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지도하시고 형통한 축복의 삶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여쭈어 하늘 지혜를 얻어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공의 인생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잠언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늘 지혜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앞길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나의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쭈어 하늘의 지혜를 저희들 얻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이제 나아가며 영광 돌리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절히 바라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